응? 쟁청하다고?
경기장에서 제9경기 출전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9경기 먼저 홍소입니다. 홍소, 이름 부흥, 금년 나이는 10살입니다. 체중 690kg의 병종 체급으로 불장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비녀뿔의 싸움소입니다. 하대성 조교사가 고삐를 잡겠습니다. 청소입니다. 청소, 이름 범돌, 금년 나이는 10살입니다. 체중 697kg의 병종 체급으로 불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옥불의 싸움소입니다. 유재욱 조교사가 고삐를 잡았습니다. 이어서 제10경기에 출전소입니다. 홍소입니다. 홍소, 이름 용암일, 금년 나이는 12살입니다. 체중 798kg의 병종 체급으로 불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비녀형 옥불의 싸움소입니다. 박준호 조교사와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청소입니다. 청소, 이름 강호, 금년 나이는 7살입니다. 체중 789kg의 을종 체급으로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옥불의 싸움소입니다. 유재욱 조교사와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잠시 후 제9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